84년생.
자, 시끄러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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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닥쳐. 보세요. 아이, 시끄러워. 자, 문제 봐. 너 어디까지지? 아.
뭔가 더 열심히 들어야 될 것 같아.
자, 두 번째 분해분리 두 번째는 특정 값을 주는 거야. 자, 어떤 특정 값을 뭐 이를테면 m이었다고 칩시다. 그럼 자, 첫 번째 두 근이
그거 왜요?
집중 못하는 이거 다 모두 m보다 크다.
먹어요.
아.
자, 두 번째는 뭐겠니? 두 근이 모두
작다.
작다.
그냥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나. 자, 두 근이 모두 m보다 작다. 세 번째는 그렇지.
가운데 있는
자, 세 번째는 하나는 m보다 작고 다른 하나는 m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줄 거예요. 그럼 여기는 봐봐. 이렇게 돼 있는데 둘 다 m보다 크다 이 얘기인 거지.
네.
서로 다르다는 말이 없으면 겹치는 거 항상 생각하셔야 된다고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생겼을 거냐면 여기구나. 왜 이렇게 멀리 가냐? <laughs> 자, m이 있으면 두 근이 모두 m보다 작다 마찬가지 이런 식 가능하죠?
네.
자, 여기는 어떤 식일 거냐면 두 근 사이에 m이 있는 거니까 요렇게 돼 있고 요 사이쯤 어디엔가 m이 있는 거다 이 얘기인 거지.
네.
그치? 자, 그럼 여기도 합시다. 뭐 하고 싶어요?
하나.
자, 판별식을 쓰면 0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크거나 같은 거. 자, 여기도 판별식 쓰면 0보다 어떻겠니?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은 거. 자, 얘는 서로 다른 두 근이지.
안 써도 돼요. 네.
그럼 판별식 0보다 무조건 큰 거지.
네.
안 써도 돼요. 됐지? 그 다음 이거 양수야 음수야?
양수.
모르죠.
아, 그러네.
그렇네.
모르지.
네.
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더해보고 곱해보고 못해. 그러면 이거 fx였다 치자. 그럼 여기는 함수에다가 m을 대입하는 거야. 자, 대입하면 무슨 수 나와?
양수.
양수. 여기도 갖다 대입해 볼게요. 자, m 대입하면 마찬가지 양수 나오죠.
양수. 아, 맞아, 맞아. 마지막 거.
자, 봐봐. 둘이 그래프 졸라 다르지.
네.
근데 지금 써놓은 거 똑같지.
네.
그럼 둘이 분명히 뭔가 차이가 있을 거란 말이야. 차이가 뭐냐면 이런 애 뭐죠? 이런 거. 그렇지. 대칭축. 자, 축을 니네 어떻게 찾기로 했냐면 축 어떻게 찾아요?
그래, 마이너스 2a분의 b라고. 자, 축을 찾을 텐데.
M보다.
그렇지. 여기는 축이 m보다 어때야 돼? 커야지. 근데 여기는 축이 m보다 작겠지.
작아요. 네.
이해하셨죠?
네.
됐지? 그럼 여기는 니들 뭐 확인할 거냐면 함수에다가 m 대입할게요.
M.
무슨 수 나오죠? 음수가 나오죠. 자, 지금은 축이 m보다 커 보이지?
네. 네.
근데 m이 혹시 여기 있으면 축이 m보다 작을 수도 있지.
네.
이것도 경우에 따라 그때그때 다르니까 좀 디테일하게 뭐라고 얘기해줘야 구할 수 있어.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정도 확인하시면 돼요. 쓰세요.
와우. 개오랜만이다, 저거.
야, 영상 이따가 보내주라.
네가 연락하면
진짜 언제 나와 삼촌?
알았어.
보내줄게.
이 자식 펜으로 가렸어.
이거 너 취향이 같아, 취향이.
초점이 잘 안 맞는 것 같아.
취향이? 너 되게 되게 그런 게 잘 어울려. 동양적인.
아까 원스 옆에 앉아있는데 뭔가 양쪽에서 감시당한 기분이었어. <laughs>
이거 간지러워.
까마귀 한번 봤다가 어깨빵 맞았어.
지네 같지 않아? 아!
그렇기도 해.
지네.
아, 뭐해?
쌤 아까 까마귀 바닥에 떨군 거 먹었어요. 근데 뭔지 모르겠어.
그 새끼 요즘 뭘 자꾸 주워 먹는데.
뭐지 이게?
우리가 흘린 우리의 피부 조각.
뭘 먹었어 바닥에서.
무슨 색이야?
뭐지? 흰색을 뭘 먹었어.
흰색 종이?
아, 종이는 아니었어.
종이 아니야?
뭔가 빵가루 같이 생긴 거였는데.
빵가루? 건빵?
그런가?
그거는
뭐지? 하여튼 뭘 먹었어.
자, 두 문제 풀고 잠깐만 쉽시다. 자, 쉬었다가 남은 문제 최대 최소로 가서 풀고 마무리 할 거예요. 자, 거기도 555번, 557번. 자, 묶어놔. 승희 여기 지워도 되지?
네.
자, 55, 57 묶어놓고요. 자, 잘 봐. 일단 55번 봐봐. <clears throat> 최고차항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 표시해. 그리고 극대물어, 극소물어?
극소.
극소라고 얘기하지. 화살표 극소로 해놔.
네?
최고차항 음수라는 거 표시하시고요. 화살표를 극소에다가 하시라고요. 555번입니다. 아우, 나 정말 이 미친 것들 말 더럽게 못하. 아우, 개
얘랑 다른데?
어?
마이너스 x 4제곱 어쩌 이렇게 쓰여있잖아.
예.
그래놓고 그 소값 얘기하잖아.
네.
이거 음수라는 거에서 이렇게 해놓으라고!
아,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지.
그럼 뭐라 그래, 이 최고차항 음수 극소에다 화살표.
그림을 그려서 친절히 설명해 주셨어야 돼요.
영선이 그걸 쌤 울리면 안 돼요.
또 물어봐, 씨! 물어봐! 자, 그 다음 57번 볼게요.
저 울 수 있어요.
그렇지, 이미 다.
너무
자, 이번에는 fx가 얼마라고 돼 있냐? 2분의 1 x 4제곱이죠. 이건 끝까지 한번 불러볼까요? 뭐래요?
A 마이너스 X
자, a-1 x제곱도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AX.
네.
네.
끝?
네.
네.
그래, 근데 여기는 극대라고 얘기하지.
네.
네.
여기는 지금 최고차항이 양수지.
네.
네.
다시 이렇게 표현.
5
어.
니네 지금 봐봐. 최고차항이 양수인 4차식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럼 최고차항이 음수인 4차식 당연히 이거 뒤집은 거야. 이렇게 생긴 거야.
네.
괜찮니?
네.
자, 그러면 여기서 극대였던 애가 이거 뒤집으면 당연히 극소로 바뀌지.
네.
그러니까 하고 싶은 얘기는 이 문제랑 이 문제는 같은 문제예요. 그냥 이거 뒤집었을 뿐인 거야.
네.
뭔 말인지 알겠니? 이해하지? 근데 문제에서는 자, 잘 봐. 지금 이 문제는 얘가 극소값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고 여기는 극대값이 없었으면 좋겠다야. 괜찮아?
네.
이해하지? 이거 집중해. 자, 잘 들어. 외웁니다. 외울 거야. 일단 나는 얘가 극대값을 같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같게 해놓고 그 아이의 여집합 찾으면 없을 거 아니야.
네.
맞지? 이해하지?
네.
자, 잘 봐. 미분해. 미분하면 얼마 돼?
2X 세제곱
자, 2x제곱, 세제곱, 또
네?
2 A
2A 마이너스
그래, 2에다가 a-x 이렇게 된다는 거 알겠니?
마이너스 2 네.
네.
몇 차식?
4.
3차식. 자, 최고차항이 양수인 3차식입니다. 자, 3차식은 당연히 근을 몇 개 갖겠냐?
세 개.
3개 이하죠.
네. 네.
3개든지 2개든지 1개든지. 자, 잘 봐.
네.
3차식은 이렇게 생겼어요. 근 3개인 건 이거.
네.
자, 근이 2개라면 두 점에서 만나니까 이거 가능하지.
네.
하나 더 가능하거든? 이런 식도 가능하거든?
네.
그러면 근이 하나 있는 거는 이런 식 가능하죠.
네.
아니면 이런 식이 가능해요. 괜찮아?
네.
자, 그러면 나는 지금 이거 미분된 거니까 prime x 그린 거다. 이해할 수 있지?
네.
맞지? 자, 그러면 0 되는 데서 끊을 것 같아요. 끊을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도 끊어 놓고 생각을 하자고. 자, 그럼 잘 봐.
무슨 수다? 뭐 할 거다?
음수. 증가.
그래, 감소할 거다.
감소.
그리고 다시
증가.
증가.
증가를 하다가 감소를 하다가 증가를 하겠구나 인 거지.
감소. 증가. 네.
그럼 여기는 자 무슨 수니까?
음수.
감소하다가 쉬었다가 다시, 그렇지, 또 감소를 하다가 쉬었다가 증가지.
감소.
네.
그럼 여기는 감소하다 쉬죠.
네.
양수니까 증가를 하다 쉬었다가 다시 증가지.
네.
그럼 여기는 쉬지도 않고 계속 감소를 하다가 여기서 잠깐 쉬었다 증가죠.
증가. 네.
그럼 여기는 감소를 하다 쉬었다 계속 증가한 거죠. 이렇게.
네.
이해하지? 자, 얘네들은 무슨 값은 있어요?
극소.
극소.
극소값은 있는데, 극소값은 있는데, 자, 극대가 없죠.
때가. 네.
극대가 있는 애는 얘만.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얘가 근을 몇 개 가지면,
세.
세개.
그렇지, 서로 다른 세 근을 가지면 극대가 생기고 나머지는 없다는 거지.
네.
그럼 이거 그대로 뒤집은 거니까 얘도 미분했을 때 서로 다른 세 근 가져야 극소가 있겠지.
네.
이해했지? 괜찮죠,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 외우라 그랬다. 외우라 그랬다. 근이 몇 개 있어야?
세 개.
세 개 있어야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는 극대가 생기는 거고 최고차항이 음수일 때 극소가 생기는 거예요.
네.
이해하셨죠?
네.
됐지? 자, 그럼 잘 봐. 나는 얘를 극대가 있게, 자, 즉 서로 다른 세근 같게 만들어 볼 거야. 자, 일단 뭘로 묶여?
2.
2로 묶이죠. 2로 묶어버리면 x세제곱에다가 a-1 x 마이너스 a라는 거 보이니?
네.
1 넣으면 빵이라는 거 보이십니까 혹시?
네.
자, 1 넣으면 여기 1 플러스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1 넣으면 빵인 거 맞지? 그럼 자, 1 넣어서 빵이니까 당연히 인수 뭐 있어요?
1.
인수 뭐 있어?
X만.
그렇지, x-1이라는 인수가 있겠지.
네.
그러면 인수분해 하자. 얼마 필요해?
X
1.
X.
1.
x제곱 2차 없지 지금?
네.
플러스
플러스 x인 거 여기서 플러스 a인 거 요렇게 생길 거야.
네.
여기까지 해야지.
네.
이해했지? 자, 근데 얘 근 몇 개라고?
세 개.
그러면 당연히 얘 근 몇 개 가져야 돼?
아, 진짜 영어.
2개.
두 개 가져야지.
네.
그러면 일단은 얘가 근이 두 개여야 하니까 판별식 쓸게요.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 4a가 0보다 커야지.
네.
그러니까 4분의 1보다 a는 작으면 돼. 안 끝났어. 자, 잘 봐.
얘 근 1 있지.
네.
네.
그럼 여기다 혹시 1 넣어서 이거 혹시 빵 되면 이거 겹치지.
안 돼요. 네.
그럼 1 넣었을 때 얘가 빵 되면 안 되지.
네.
그럼 1 넣었을 때 빵이면 안 되니까 자, 1 넣어볼게요. 얼마예요?
플러스
2.
2 플러스 a가 되는데 얘 빵이면 안 되지.
네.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2도 되면 안 돼.
네. 네.
지금 이 상황은 뭐냐면 극대가 있는 거야. 맞아?
네.
맞아? 근데 문제는 극대가 없었으면 좋겠다 그랬지.
네.
그러면 이거만 아니면 극대가 없을 거 아니야.
네.
이해했지? 그럼 이 아이의 여집합이니까 a 값이 마이너스 2가 되던지 아니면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던지 겠지.
아. 음.
이해했어 여기까지?
네.
근데 원하는 거는 a의 최소값을 물어봐요. 4분의 1 아닙니다. 얘보다 작은 거 중에 이것도 괜찮다고 했지.
네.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돼요.
오.
지겹다.
이해하셨습니까? 기억하시기 바래요. 자, 지금 바로 저거 555번 한번 풀어보세요. 자, 저 아이 미분된 3차식이 근을 몇 개 가져야? 3개 가지면 극소값 있겠지?
네.
그렇게 풀어보면 돼.
네.
네.